포항시 양덕동에 위치한 승마장 공사 현장입니다. 공사는 중단되었고 공사장 옆 한 초등학교 학부모와 학생들이 육 일째 공사 현장 앞을 지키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등교 거부와 함께 양손에는 승마장 건립 반대 피켓을 들었습니다. 내 자녀가 다니는 학교 주변에 교육 환경을 저해하는 승마장 건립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희 주민들한테 일말의 통보도 없이 강하게 반대 의견이 팔십 퍼센트 이상 나왔는데도 강하게 밀어붙이고 계시거든요. 일단 저희 첫 번째 목적은 이런 유해 환경으로부터 바로 이백 미터 반경에 학교가 있어요. 이런 학교에 있는 아이들을 일단 보호해야 되겠고요. 저 살기 좋은 저희 주거 환경을 일단은 보호를 해야 되겠고 지금
현재 공사 구십 퍼센트의 진척을 보이고 있는 상태에서 포항시는 대화와 타협으로 해결의 실마리를 찾고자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포항교육지원청은 기자회견을 통해 원만한 사태 해결을 포항시에 촉구하였고, 포항시 의회 또한 성명을 통해 주민과의 소통 부재에 따른 혼란스러운 현 사태를 지적하며 책임을 포항시에 묻겠다고 했습니다. 포항시는 우선 공사를 중단시키고 주민과의 합의를 도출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며 학생들을 시위장이 아닌 교육의 현장으로 등교시켜줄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귀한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주십시오.
반면 공사 중단과 승마장 건설 전면 철폐를 요구하는 학부모는 철회가 될 때까지 지속적인 투쟁을 하겠다는 입장이어서 타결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당국의 주민을 위한 건설이라는 설득과 원하지 않는 행정이라는 주민들의 권리 주장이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국가의 희망인 새삭들은 학교가 아닌 시위 현장을 맴돌고 있습니다. 진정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주장들인지 우리 모두는 깊이 돌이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비에스 뉴스 서기정입니다. 여름 장마가 시작되자 포항시 남구 효자동에 위치한 저지대 주민들은 침수 걱정에 한숨이 깊어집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해마다 태풍이나 집중호우 때마다 시가지나 건물 수십 채가 침수되는 피해를 당하기 때문입니다. 과거 효자 구획정리지구가 개발되기 전에는 수십 헥타르의 농경지가 유수지 역할을 하여 피해가 적었으나 효자 구획정리 사업으로 농경지가 성토된 후에는 적은 비에도 침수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식당에 식탕을 갖다다가 이 테레비를 얹어 놓으면 이런 테레비를 갖다가 테레비 물친다 그게 높다 갖다 얹어 놔니까네 그게 다 미꾸야 다 차버렸다. 그 테레비를 버렸다 그니까네.
이에 포항시는 이 지역 침수 방지를 위해 이천오 년부터 효자 빗물 펌프장 설치를 하기로 하였지만 펌프장 설치 예정 부지 옆 아파트 주민들의 설치 반대 민원에 직면해 일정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저게 펌프장을 설치해가 빨리 퍼내도록 해놓으면은 동네 사람은 피해를 덜 보는데 그거를 안 하면은 동네 사람이 너무 피해를 봅니다.
올 여름은 평년보다 강수량이 많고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집중호우가 전망되는 가운데 침수 지역 주민들은 하루빨리 빗물펌프장 설치가 이행되어 침수 걱정으로부터 벗어날 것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지비에스 뉴스 서기정입니다.